김미희의 동시 메아리.
시가 흐르는 시간. 안녕하세요. 어른에겐 동심을, 아이에겐 창의력과 상상력을 선물하는 동심메아리 시간입니다. 저는 쌍용도서관 문화큐레이터 김미희 작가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시를 읽기도 전부터 웃음이 납니다. 경산에 있는 성암초등학교 일 학년 친구들을 만나고 왔어요. 네, 첫 번째 읽어드릴 시는요, 제목이 학교입니다. 학교, 성암초 일 학년 권순한. 학교는 입을 쩍 벌렸다가 우리가 들어오면 입을 쾅 닫고 학교 입속 감옥에 갇히면 힘들게 공부. 아이고 힘들어. <laughs> 네, 이렇게 썼네요. 어, 시를 읽자마자 어머 <laughs> 순한아 여기다가 그림도 그려 그랬더니요. 저 그림 못 그리는데요? 그러더니 연필로 스케치만 하고 또 보여주러 왔어요. 이번에는 색칠도 해줘 그랬더니 아이 참 <laughs> 이러더니 마지 못한 듯 색칠도 해서 왔어요. 음, 자기가 쓴 시에 막 제가 사진을 찍고 그러니까 속으로는 으쓱 좋으면서도 겉으로는 아주 시크한 척 그림 못 그린다고 튕기는데 나는 <laughs> 막 웃음이 났어요. 게다가 얼마나 힘들게 공부하길래 아이 힘들어. 꼬부랑 할머니가 한숨 쉬듯 말하는데 아 정말 네. 어, 올해 지금 생각해도 웃음이 납니다. 또 다른 시를 볼까요? 딱따구리 일 학년 박서준. 딱따구리는 왜 딱따구리인 거야? 나무에 구멍 내다 땀을 흘려서 구리구리 냄새 나니 구리가 들어가 딱따구리인 거야. <laughs> 딱따구리를 새로운 시선으로 해석한 친구를 만났습니다. 자기가 묻고 자기가 대답하네요. 여러분 아셨죠? 땀냄새 구리구리. 그래서 딱따구리.
네, 어, 보이는 것들로 시를 쓰세요 했더니 어, 서준이는 진짜, 그러니까 오서준이에요. 일 학년 사 반에는 서준이가 네 명이래요. 네, 보이는 걸로 시를 쓰세요 했더니 서준이는 진짜 잘 보이는 자기 책상으로 시를 썼습니다. 네, 딱따구린 박서준이 썼고요. 이 책상은 오서준이 썼어요. 학교 책상, 오서준. 학교 책상은 팔 아프겠다. 가방 들고 쓰레받기 들고 머리 위에는 또 얼마나 무거울까. 네, 서준이 책상을 보니까요. 양옆 거리에 가방과 미니 쓰레받기가 걸려 있더라고요. 그걸 책상 팔이라고 보았어요. 그야말로 책상은 팔 두 개로 내내 짐을 들고 있었네요. 그림이 어찌나 앙증스러운지 보면 절로 웃지 않을 수가 없어요. 우리는 이런 어린이의 세계를 사랑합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안녕.
김미희의 동시 메아리.